저희 이 조 작품은 스마트팜입니다. 처음은 엘시디 디스플레이로 온도는 T, 습도는 H, 토양 수분은 S로 스마트팜 내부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휴대폰 앱인 블링크로 엘이디의 on, off, 그리고 온도, 그리고 토양 수분을 알려준다. 토양 수분은 범위 구백이십에서 이천육백을 백에서 영의 비율로 바꾼 값을 기준으로 토양 수분이 사십 퍼센트보다 낮게 된 경우 물이 자동적으로 보충이 됩니다. 그리고 온도가 삼십 도 이상이 되면은 cooling fan이 on되며 온도가 이십이 도 이하가 되면 cooling fan이 off가 됩니다.
Only vector의 형식이지.
이상입니다.